공식하고 인수분해 공식. 이거는 고등학교 거는 워낙 공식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일단 개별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전체적으로 다 외워줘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공식을 쓰면서 어떤 것이 있고 어떤 것을 외워야 될 거를 좀 정리해 줄게. 뭐냐면 이런 거지. 중학교 때 곱셈 공식을 먼저 보면 곱셈 공식은 중학교 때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곱해서 2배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런 게 있겠지. 그 다음에 똑같은 공식이지 사실 얘는 a제곱 곱해서 2배 빼기 2ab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공식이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하면 a제곱 빼기 b제곱. 그 다음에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거는 뭐 공식이라고 볼 건 없어. 이건 공식, 실질적인 공식은 이 세 개지. 근데 실제로는 요게 하나고 요게 하나야. 그래서 딸랑 실제로는 두 개 외운 거야. 중학교 때는 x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 가로치고 x 플러스 ab. 이거 전개한 거지. 이렇게 x제곱 a 더하기 x제곱 a 더하기 b x 플러스 ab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면 acx제곱 플러스 adx 플러스 bc. 그래서 ad 플러스 bc 가로치고 x 플러스 마지막에 bd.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중학교 때 여기까지 봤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어떤 게 추가적으로 이제 외울 거를 생각을 해보면 두 개짜리의 제곱이 있었잖아. 두 개짜리의 제곱이 있으니까 고등학교에서 추가적으로 외울 거는 세 개짜리의 제곱이 있는 거야. 세 개짜리 제곱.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공식을 하나 번호를 붙여서 볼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이렇게 세 개짜리의 제곱. 그러면 제곱, 제곱, 제곱 공식을 외우는 거야. 이렇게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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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두 배 2ab, 다시 이렇게 곱해서 두 배 2bc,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두 배, 이렇게 곱해서 두 배, 이렇게 곱해서 AC인데 이왕이면 알파벳을 이렇게 순환관계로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공식에는 세 개짜리가 많기 때문에 세 개짜리를 이런 순환관계를 통해서 많이 외워. 세 개짜리가 많아. 이렇게 세 개짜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AB, BC, CA, AB, BC, CA 이런 관계를 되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AB, BC, CA 이렇게. 그래서 A제곱, B제곱, C제곱, AB 두 배 해주고 BC 두 배 해주고 AC인데 CA라고 쓰는 게 더 좋아. 그래서 CA 두 배.
그러면 이렇게 얘 제곱이 3개짜리가 있듯이 얘가 3개짜리가 있는 거야. 얘가 3개짜리가 있어. 얘가 3개짜리가. 이게 뭐냐면 x 더하기 a, x 더하기 b, x 더하기 c 이렇게 3개짜리가 있어. 얘 3개짜리. 그러면 x의 세제곱, 여기서도 봐봐. A, B, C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A, B, C, A, B, C가 있단 말이야. 그럼 A, B, C를 한 번씩 더해서 x의 계수로 쓰고 x제곱의 계수로 쓰고 더하기 두 개씩 짝져서 도 A, B, B, C, C, A 이렇게 두 개씩 짝져서 곱해서 x의 계수로 쓰고 마지막으로 세 개 다 곱한 거, 세 개 다 곱한 거를 상수항으로 쓰는 거야. 이렇게 외워야 돼. 이렇게 세제곱 쓰고 하나씩 A 더하기 B 더하기 C x의 제곱으로 쓰고 A, B, B, C, C, A 해서 또 x의 계수로 쓰고 세 개 다 곱한 거 A, B, C. 그러니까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게 있겠지. 생각을 해봐. 얘가 세 개짜리가 있고 요거 세 개짜리가 있듯이 요거에 3승짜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그러니까 A 더하기 B에 이렇게 A 더하기 B의 세제곱. 좀 짜증나긴 하지만 A 3승, 3승 더하기 3승에, 이 3승에는 다 3이 붙어. 앞으로도 3승에는 다 3이 붙는 거야. 그러니까 3 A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3승. 외워야 돼. A 3승 더하기 3A제곱 B 3AB 제곱 B 3승. 이렇게 되는 이유는 실제로는 다 전개를 한 거야. 이렇게 A 더하기 B의 3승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A 더하기 B를 곱한 건데, 다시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플러스 B제곱이 되고, 다시 A 더하기 B가 되고, 다시 이런 식으로 다 전개를 한 건데, 이렇게 문제를 풀 수는 없으니까 이건 당연히 외워야 되고, 얘랑 세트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곱셈 공식에서는 외우진 않아도 되는데, 나중에 이제 세트로 보면 이 B 대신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B를 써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돼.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쓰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이제 결과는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3a제곱 b 다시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 3승 이렇게 돼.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굳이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돼. 상관은 없어. 그러고 나서 이제 뭐가 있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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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트가 있는 거야. 상당히 중요한데 이 세트가 상당히 중요해. 세트가 이렇게 A 플러스 B, 여기가 플러스고 A제곱 마이너스 AB, 여기 2AB가 아니야. 2AB가 아니야. 이렇게 2AB가 아니야. A 더하기 B가 있고 여기에 더하기고 여기는 빼기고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면 이걸 전개하면 A 3승, 여기 앞에 부호를 따라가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외워야 돼. 그걸 생각하면서 3승이 되고 A 빼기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빼기고 대신에 여기가 플러스야. 2AB가 아니야. 그거 주의해야 돼. 그냥 AB야, AB. 그러니까 여기 빼기고 여기가 플러스면 뒤에는 요 앞에 거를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A 3승 마이너스 B 3승 이렇게. 그리고 요 뒤에 두 개 있지. 이렇게 뒤에 두 개. 요 뒤에 두 개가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야. 그러면 물론 이것도 이렇게 풀 수 있어. 요거하고 요게 같지? 요거하고 요게 같잖아. 그러면 요거를 A로 보고 우리가 그렇게 연습은 다 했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중학교 때 요거 하듯이 요거 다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그래서 요 공식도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되는 공식이야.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AB의 제곱 이렇게 돼서 이걸 전개하면 A 4승 플러스 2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승 마이너스, 이건 지수법칙 적용해서 곱하기니까 적용되지, B제곱 이렇게 돼서 결국에는 A의 4승 플러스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A제곱 B제곱 더하기 B 4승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이런 거야. 우리가 요거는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되는 공식이에요. 요렇게 그냥 풀어도 돼. 그래서 요게 이제 요게 네 번째 세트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가 있는 거야. 이렇게. 뭐가 있냐면 세 개짜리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여기 2AB가 아니야. 요거 2AB야, 2AB. 얘는 2AB고 그냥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순환관계 나왔지 또. AB, BC, CA 세 개짜리는 다 그거야. 그러면 그 결과는 A 3승 더하기 B 3승 3승 3개짜리에다가 빼기 3ABC. 일단 요렇게가 일단 곱셈 공식이야. 고등학교 곱셈 공식이야. 그래서 고등학교 곱셈 공식이 좀 많긴 한데 한 번 정도 외워놓고 문제 풀면서 다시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 이런 거야. 외워도 좋고 안 외워도 좋지만 사실은 1번은 반드시 외워줘야겠지. 이거 외우고 2번 당연히 외워줘야 돼. 고등학교에서는 이걸 마이너스로 써가지고 또 요것도 공식으로 만든 공식도 있어. 얘처럼. 그래서 필요한 것들이야. 그러니까 외우면 좋지만 굳이 안 외워도 되는 것들이 있어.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돼. 이 공식을 외워서 이 공식으로 적용이 되고, 여기도 빼기가 있는 공식은 그냥 얘를 외워서 얘를 적용하면 돼. 실제로 문제 풀 때는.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로 그냥 외우고 싶으면 외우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두 개는 반드시 외워야 되지만 요 세 번째 거는 아까 같이 요걸 A로 보고 B로 보고 A로 보고 B로 봐서 A제곱 빼기 B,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공식을 써서 A제곱 빼기 B제곱으로 해도 되고, 그냥 요거를 뭐 그냥 그냥 그런 거 귀찮으니까요. 그냥 A4승 더하기 A제곱 B제곱 플러스 B4승 외울 거예요. 이렇게 외워도 돼. 그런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곱셈 공식을 외울 때하고 인수분해 외울 때하고 조금 틀려. 약간씩 틀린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 5번은 반드시 외워줘야 돼. 그래서 요걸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이라고 치면 인수분해는 이걸 거꾸로 한 게 인수분해인데, 한번 인수분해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인수분해는 어떤 걸 외워야 되냐면, 중학교 거는 우리가 다 한 거니까 됐고, 중학교 거는 이제 얘가 얘가 된다는 거, 얘가 얘가 된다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중학교 거는 이렇게 반대로 외우는 거잖아. 이렇게 반대로 써보면, 얘는 그냥 통합해서 하나로 쓸게. A제곱 더하기 인수분해는 거꾸로 외울 때 다 외우는 게 아니고 2ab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됩니다. 이거 하나 외우고, 그 다음에 거꾸로 a제곱 빼기 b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중학교 때는 외우는 거야. 그리고 요 두 개는 중학교 때 인수분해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고 곱셈 공식도 외우는 건 아니야. 그냥 전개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는 인수분해에서 필요 없는 공식이고 아무짝에 쓸모없는 공식이고, 중학교 때는 딸랑 두 개를 외우는 거고, 고등학교 때는 이 부분을 반대로 써 반드시 외워줘야 돼. 이걸 써놓고 인수분해 공식 할 때 a제곱, b제곱, c제곱, 2ab, 2bc, 2ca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이야. 이렇게 외워줘야 되고, 거꾸로 이렇게 인수분해 공식. 그 다음에 얘는 인수분해 쪽에서는 외울 필요가 없는 공식이야. 그러니까 인수분해 쪽에서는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 곱셈 공식에서 외우지만 이거는 인수분해 쪽에서 반드시 외워줘야 되고, 이렇게 넘어가는 인수분해 공식에서는 이거는 안 외워줘도 돼. 선생님이 교재에다가 선생님이 만든 교재 있잖아. 거기다가 자세히 다 써놨어. 어차피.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은 외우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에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당연히 외워야겠지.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건 외워줘야 돼. 이렇게 넘어가는 거. 이걸 보고 이걸 쓰는 연습을 해줘야지. 인수분해 반드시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공식이라는 건 항상 이렇게도 외우지만 이렇게도 외우는데 인수분해 파트에서는 요거는 필요 없는 공식이고 이렇게 이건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상관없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 쪽에서는 요거를 보고 요렇게 쓰는 연습을 해줘야 돼. 상당히 중요해. 거꾸로 한번 선생님 써볼게. A3승 더하기 B3승이 나왔을 때 내가 인수분해다. 그러면 얘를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A3승 마이너스 B3승이다. 그러면 이걸 보고 이 부호하고 이 부호하고 같이 가는 건지 알지? 그리고 반대로 가는 거야. 빼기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외워주고. 그래서 인수분해 파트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곱셈 공식에서는 이걸 안 외워도 되는데 인수분해에서는 이거에서 이걸로 가는 과정이 복이차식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걸려. 그러니까 외워주는 게 좋아. 그래서 A4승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4승이 나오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거는 외워주는 게 좋아. 인수분해에서는 거꾸로 요거는 외워주는 게 좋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를 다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에서 요거에서 요렇게 넘어가는 거 반드시 알아줘야 돼. 요거 알아줘야 돼. 요거 알아줘야 되고, 요거 세 개 외우고, 그 다음에 요거 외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중학교 거는 뭐 워낙 쉬우니까, 그리고 이건 아예 쓸모가 없는 애고, 그러니까 인수분해에서는 이게 필요가 없는 거지. 이게 필요 없는 거고, 이거 다 필요 없는 거고, 그쵸? 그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곱셈공식 변형이라는 게 있어. 변형이라는 게 있어. 일단 공식을 먼저 다 볼게. 공식을 전체적으로 보고 외워주는 건 필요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래야지, 그리고 나서 이제 내용을 나가는 게 좋은데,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게 있지. 곱셈 공식의 변형. 중학교 거는, 중학교 게 원래 더 복잡한 거야. 항상 중학교 거는 변형을 할 때 항상 왼쪽에다가 제곱 제곱을 놓지. 제곱 제곱을 놓고 A 더하기가 주어지면 제곱하고 여기 비교해가지고, 이건 다 배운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 중학교 거니까. 여기 제곱 제곱이 있고 여기 제곱이 있고 가운데 2AB가 있으니까 여기 2AB를 빼서 이렇게 써주고, 또 항상 제곱 제곱을 왼쪽에 쓰고 조건이 A 빼기 B가 주어져 있으면 제곱하고 여기 빼기 2AB가 있으니까 같아지려면 2AB가 있고, 그 다음에 두 개가 이렇게 차수가 같을 때, 제곱 제곱이 없을 때, 제곱 제곱이 없을 때 그냥 이런 식으로만 돼 있으면 양쪽을 둘 다 이렇게 제곱을 해서 비교하는 거예요. 전체 제곱하면 여기 2AB가 생기고 여기 빼기 2AB가 생기니까 여기다 플러스 4AB를 해줘야 되고, A 빼기 B에 A 플러스 B 이렇게 둘 다 제곱 제곱이 없고 그냥 차수가 같을 때는 둘 다 제곱을 해서 이렇게 비교를 하지. 그러면 여기 빼기 2ab가 생기고 여기 플러스 2ab가 생기니까 마이너스 4ab가 생기겠죠. 이렇게. 이건 중학교 때 본 거야. 이건 중학교 거고, 고등학교 거는 오히려 공식은 복잡하지만 중학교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게 없어, 나중에. 그래서 고등학교 곱셈 공식은 그냥 단순하게 외워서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야. 오히려 고등학교 공식들이 복잡은 하지만 고등학교 공식은 훨씬 더 복잡해. 그렇지만 응용이 없어. 그래서 중학교 곱셈 공식하고 중학교 인수분해, 중학교 곱셈 변형 이런 것들을 중학교 3학년 때 확실히 해주면 고등학교 거는 그냥 단순 공식만 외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공부하기는 더 쉬운 거야, 나중에는. 봐봐. 이렇게 곱셈공식 변형은 3승이 두 개가 나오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가로치고 a 더하기 b 이거야. a 3승 마이너스 b 3승이 나왔어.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3승 플러스 3ab a 마이너스 b. 공식 외울 때 여기 마이너스면 얘가 마이너스고 가운데 여기가 이제 부호가 다른 거야. 플러스. 플러스면 얘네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야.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 전개할 때는 큰 문제가 안 돼. 전개할 때는 봐봐. 얘를 봐봐. 얘를 전개, 전체의 3승을 전개한 것은, 전체의 3승을 전개한 것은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걸 거꾸로 한 게 저건데, 전체 3승을 전개할 때는 이렇게 나오고, 전체 3승을 전개할 때는 이렇게 나와. 그리고 전체적으로 막 3a제곱 b 있고 막 복잡하게 막 나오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건데, 거꾸로 갔을 때. 문제는 나중에 헷갈리는 게 이거란 말이야, 이거. 전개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인수분해 할 때야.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가 문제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A 3승 더하기 B 3승, A 3승 마이너스 B 3승. 그럼 얘도 A 3승 더하기 B 3승이고 얘도 A 3승 마이너스 B 3승이란 말이야. 스타트가 똑같아. 스타트가 똑같은데 내가 필요에 따라서 나는 인수분해가 필요해. 그러면 이 공식을 써야 되는 거야. A 3승 더하기 B 3승 그걸 주의하면서 신경을 써야 돼. 물론 한 방에 외워지진 않아. 우리가 문제 풀면서 다시 막 계속 뭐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막 헷갈리기도 하고 그런 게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나중에는 익숙해질 거야. 봐봐. 똑같은 3승 3승 스타트가 똑같아. 그래서 처음에 외울 때부터 얘를 비교하면서 생각해야 돼. 나는 이 똑같은 식을 인수분해를 할 거야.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똑같은 식을 나는 아, 이 문제는 곱셈 변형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 그럼 변형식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똑같은 건데 인수분해를 할 때는 이렇게 하고 변형을 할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거를 신경을 쓰면서 외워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변형 공식에서 또 뭐가 있냐면 요 변형 공식이 있어. 요 변형 공식. 그러니까 항상 제곱 제곱은 왼편에 쓰는 거야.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야. 다 3승 3승 이렇게 개별적인 3승이나 개별적인 제곱을 항상 왼편에 쓰는 습관을 들이는 거야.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세 개짜리니까 당연히 얘를 제곱할 거 아니야? 이것도 머릿속으로 약간 비교할 수 있지. 중학교 것처럼. 중학교 거는 워낙 단순하니까 금세 비교가 될 거고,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야. 제곱, 제곱, 제곱이 있어. 그럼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을 하면 여기 생기는 게 제곱, 제곱, 제곱이 생길 테고, 그 다음에 2AB, 2BC, 2CA가 생길 테니까 비교해주면 2AB, 2BC, 2CA를 빼주겠지. 그러니까 그걸 2로 묶어서 AB, BC, 순환관계는 그냥 확실히 외워버려. AB, BC, CA. 이렇게 AB, BC, CA. A, B, C. 그러면 A, B, B, C, C, A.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거고, 마지막 공식이 뭐냐면, 변형 공식에서는 요게 있어, 요거. 요 곱셈 공식에서 요 부분이 있어. 요 부분을 따로 띄어서 이렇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일단 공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Ca는 여기 좁다. 2분의 1 되고 중괄호 치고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a의 제곱. 이것도 순환관계로 AB, BC, CA 이렇게 외우는 거야. AB, BC, CA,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 곱하기는 아니지만 요렇게 요게 요렇게 된다는 걸 따로 외워줘야 돼. 그래서 요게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2분의 1 중괄호 치고 이게 플러스니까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 이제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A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C 더하기 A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외워주는 거야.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공식이니까 한번 외워주면 돼. 선생님이 이거를 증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필요하면 할 건데 이제 전체적인 거를 본 거야. 전체적으로 여기에 곱셈 변형하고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공식하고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을 전체적으로 다 봤는데 하나만 증명을 해줄게. 하나만. 요거 하나만 증명을 해줄게. 요거 하나만. 그리고 나머지는 뭐 필요하면 하고 한번 보자. 이제 전체적으로 다 봤지? 그러면 저거는 증명을 어떻게 한 거냐면 이렇게 해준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는 것은 2분의 1배를 해주면 2분의 1배를 해주고 여기다 전체적으로 2배를 해줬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봐봐, 두 배를 해주고 2분의 1을 했기 때문에 여기 식의 변화가 안 생기지. 봐봐, 여기다 두 배를 2를 전체적으로 다 곱해주고 다시 2분의 1을 했으니까 식의 변화가 안 생기지. 2분의 1을 다 곱해보면 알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2분의 1 써놓고, 그래서 봐봐, 얘한테 필요한 완전 제곱이 뭐냐면 a제곱하고 빼기 2ab, 요 공식이에요. 요 공식. 요거 a제곱하고 b제곱하고 빼기 2ab가 있지. 그러니까 a제곱 빼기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일단 먼저 써볼게. 그 다음에 얘한테 필요한 것은 b제곱, c제곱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얘한테 필요한 것은 c제곱 마이너스 2ca 플러스 a제곱 이렇게 필요하겠지. 그럼 봐봐. a제곱이 지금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지. 이렇게 두 개. a제곱 두 개. 그 다음에 b제곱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c제곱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빼기 2ab, 빼기 2bc, 빼기 2ca가 있겠지. 그러면 이제 됐고, 그래서 2분의 1 얘가 a 빼기 b의 제곱이 될 테고, 얘가 b 빼기 c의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c 빼기 a의 제곱이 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 변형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만약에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된다면, 이렇게 플러스가 된다면, 얘가 플러스가 된다면 당연히 여기가 플러스일 테니까 여기가 플러스겠지. 이렇게 요 가운데가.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래서 요 두 번째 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정도 알아두고 나머지는 증명하고 자시고 할 만한 가치가 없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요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요게 전체적인 큰 틀이니까 한번 외워줄 필요성.